오늘 말씀은 에스겔 30장 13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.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놉 가운데에서 부수며. 자, 놉이라고 나왔습니다. 그때 당시에 이집트는 그 상 수도가 있었고 하 수도, 그러니까 이집트 땅이 아프리카 입구에서 세로로 긴 땅이기 때문에 그 북쪽에서 행정의 중심지가 있었고 남쪽에서 또 수도 역할을 하는 중심지가 있었는데, 놉 땅 이러면은 그 아래쪽 애굽의 수도였던 멤피스라는 도시, 멤피스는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 놉 땅은 멤피스를 가리키는 말입니다. 그 많은 신상들을 놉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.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며. 자, 바드로스는 또 고양이 형상의 여신을 숭배하던 우상 숭배의 중심지입니다. 상애굽의 수도, 이집트의 북쪽의 수도를 담당하던 그 지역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소안에 불을 지르며, 소안은 나일강 하구에 있는 도시, 지금 이제 나일강 하구 쪽 그 나일 삼각지에 이르는 풍요로운 비옥한 땅, 이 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바드로스나 소안. 그리고 불을 지르며 노나라를 심판하며, 노나라, 약간 이제 중국 나라의 이름 같지만 그 노나라가 아니라 원래 그 지역 이름은 테베입니다. 테베. 테베 이러면 우리가 이제 세계사에서 들어본 이름입니다. 왜 노라 그랬느냐? 그때 이제 아몬 신의 거주 지역이다 해가지고 노아몬이라는 이름으로 불렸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지금 앞에 13절에서는 놉, 그리고 14절에서는 이제 북 이집트의 바드로스, 소안, 노 이런 곳들을 다 심판하시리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. 내 분노를 애굽의 견고한 성읍 신에 쏟고 또 노 나라의 무리를 끊을 것이라. 자, 애굽의 신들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나올 때에 애굽 신들이 한번 심판을 받았고, 또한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더 이집트를 아주 강력하게 심판하실 때에 한 번 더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.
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 나라는 찢겨 나누일 것이며 놉 나라가 날로 대적이 있을 것이며 아웬과 비베셋의 장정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 성읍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. 자, 여기서도 또 여러 지명들이 나왔습니다. 특히나 아웬 이러면은 그 그리스 시대에는 헬리오폴리스라는 도시, 항구 도시이자 또 굉장히 큰 도서관이 있었던 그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. 거기에는 이집트의 제일 큰 신인 라라는 태양신의 신전이 있었던 곳입니다. 자, 그런데 그 성읍도 마찬가지로 심판을 당해서 멸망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. 내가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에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합느헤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서는 구름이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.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. 자, 그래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, 그것이 지금 아까 드합느헤스 이런 그 애굽 왕 바로들의 왕궁이 있던 곳에 임하여서 그 딸들이 포로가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. 그 드합느헤스라면 왕궁들이 있는 곳이니까 그 딸들이면은 공주들인데 그런 왕족들조차 포로가 될 정도로 철저히 망한다 그랬습니다. 하나님의 심판은 이토록 철저하고 그리고 공의로우며 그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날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 압제하는 죄인들이 망해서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데 나는 자격이 없고 나는 공로가 없지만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건져 주셨기 때문에 기쁜 것이죠. 감사한 것이죠. 자격과 공로가 없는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한 기쁨이 넘치는 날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날이 나에게 심판의 날로 다가오지 않도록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분만을 믿고 의지해야 하겠습니다.